자식을 키우는 부모라면 딱 이 마음밖에 없어요. 내 자식 행복했으면 좋겠다. 내 자식 잘 되었으면 좋겠다. 이것이 자식을 키우는 부모의 한결같은 마음이라면 우리를 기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떨까요? 행복했으면 좋겠다. 잘 되었으면 좋겠다. 일편단심, 이 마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성경을 읽든지 간에 그 마음을 염두에 두고 본문을 보면 훨씬 더 진한 그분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내가, 여기서 내가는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입니다. 너희와 너희는 골로새 교회예요. 그리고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은 그 지역에, 바로 골로새 옆에 있는 지역에 교회를 지칭하고, 거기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내가 로마 감옥에서 내가 이 글을 쓰는 것은 너희와 너희 옆에 있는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또 대상이 또 있다. 그 대상이 누구냐면 내 육신으로 얼굴을 보지 못하는 자들을 위하여 내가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너희에게 썼던 그 편지가 육신의 얼굴로 한 번도 보지 못한 우리에게까지도 지금 이 은혜가 전달이 되고 있잖아요. 이번 특새에도 태영아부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개근한 사람이요 644명이에요. 그 태영아부부터 청년들까지. 근데 장학금은 유년부에서 대학부까지만 주잖아요. 그 수가 464명인가 돼요.
우리 교회 학교를 이렇게 잘 키우는 그 목적 자체가 뭐냐면, 이들이 다 대학 가면서부터 이제 다 이제 전국으로 또 전 세계로 이제 뻗어나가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는 정말 못자리 목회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한 번도 그들을 본 적이 없는 그들을 영혼을 살리고 행복하게 세워가기 위해서 항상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살듯이, 왜? 바울 안에 계신 성령님, 내 안에 계신 성령님, 그 뜻이 동일하거든요. 이번 행복목회 컨퍼런스도 370명 정도가 유럽에서 북미, 남미, 아프리카에서 그리고 전국에서 이렇게 오시게 되는데, 이분들이 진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잖아요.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은혜로 취해서 이렇게 또 가면 우리가 얼굴하여 대면하여 본 적도 없는 그들에게도 또 은혜가 임하겠죠. 하나님이 우리 사랑의 교회를 이렇게 써주신다는 것이 너무너무 놀랍고 감사하죠. 아멘. 오늘 1절 말씀 이해 보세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또 라오디게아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의 얼굴로 보지 못한 자들, 그들을 위해 얼마나 힘쓰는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이게 왜 자기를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골로새 교회요, 사랑의 교회요. 너희도 사역할 때 우선 눈앞에 있는 그들만이 사역의 대상이 아니다. 그들을 통해서 일면식도 한 번도 없는 그들에게까지 이 복음의 은혜는 계속 흘러나가게 될 거다. 이것을 염두에 두라는 거예요. 우리가 셀 사역을 하고 우리가 주일학교 사역을 할 때 지금 눈앞에 있는 그들만 대상이 아니고 그들을 통해서 일면식도 없는 그들에게까지 은혜는 흘러가게 될 것이다. 아멘. 그러면서 본문 2절에 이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힘쓰는 그 목적은 첫째, 그들의 마음이 우리의 사역을 통해서 위로와 격려와 평안을, 샬롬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고, 두 번째로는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큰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되고 그리스도의 몸 교회가 되어서 로얄 패밀리 연합 공동체를 세우기 위함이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확실한 이해, 이제 복음의 이해, 하나님의 뜻을 이해, 복음의 확실한 이해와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니 그런데 왜 이렇게 하나님의 비밀인, 왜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고 내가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이 말을 이제 아주 이게 표현 좋게 2절을 표현하면 이래요. 골로새 교인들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비밀인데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비밀인데요. 그 그리스도는 모든 풍성함이 그분 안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이래요. 그리스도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입니다. 그분만 있으면 됩니다. 그분 한 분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있는 것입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골로새 교인들이요, 예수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더 견고해질 겁니다. 더 풍성해질 겁니다. 그리고 지금 로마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쓰는 이유가 있어요. 왜? 골로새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다 유대인들은 기독교를 유태교에다가 집어넣으려고 그러고, 헬라 철학에 물든 사람들은 철학 속에다가 이 기독교를 집어넣으려고 해서 많은 소아시아 교회들이 이런 그 공격, 이 흔들림 속에 있었어요. 그 분위기를 이제 에바브라를 통해서 들으신 바울이 그 교회를 견고하게 세우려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만 붙들고 그 안에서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고 지금 이 말씀을 이렇게 적었고 수고했고, 지금 저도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표현을 하느냐 그러면요, 골로새서 1장 26절에 보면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육신을 입고 성도들에게 나타나게 됐잖아요.
나타났다. 그 다음에 27절 다음에 보면 시작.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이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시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영광이고 소망이시다. 이거를 같이 해서 영광의 소망이시다. 그게 그리스도가 너를 영광스럽게 할 거다. 그리스도가 너를 소망이 넘치도록. 아멘입니까? 그렇게 할 거다. 그리고 골로새서 2장에 넘어와서 2절 3절에 보면 이렇죠. 시작. 이는 그들의 마음이 위로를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지혜와 지식의 보화를 알게 되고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왜 지혜와 지식의 이 모든 이 보화로 이렇게 표현을 하느냐면요, 당시에 그 유태인들은 전통적으로 토라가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로 여겼어요. 토라가. 그래서 예수도 믿지만 자꾸 이 율법적으로 자꾸 시선을 이렇게 그들이 이렇게 율법적으로 자꾸 이끌어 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런 분위기를 알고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모세오경, 토라보다도 더 탁월한 비밀이고 영광의 소망이다. 소망이다. 이걸 얘기를 해요. 이사야 선지자도 토라를 붙들고 사는 유대인들에게 장차 진짜 비밀이 드러날 때 그리스도가 드러날 텐데 그 그리스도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되지 못하는 지혜와 지식의 하나님의 비밀이다. 이것을 이사야서 9장 6절에 이렇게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한 아기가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날 때 그 아기는 정사라, 기묘라, 모사라.
그러니까 당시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절에 사람들이 문제가 생기면 기묘를 찾아가고 모사를 찾아가요. 이 우리 한국에서 문화 속에서 모사는 나쁜 의미로 많이 이해되고 있는데 성경에서 이 모사라는 개념은요, 길이다, 문제의 답이다. 이제 그분만 찾아가면 만 가지가 해결되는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기묘다, 모사라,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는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그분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분과 우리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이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이고, 그리고 아담이 잃어버린 토부, 샬롬, 평강을 회복해 주시는, 십자가에서 마귀의 머리를 깨부시고 아담이 잃어버린 모든 평강을 회복시켜 주실 왕이다. 그래서 왕이다. 그러니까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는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고 우리에게 예수님만 있으면 되니까 끝까지 그분 안에서 그분을 붙들고 살면 된다. 지금 이걸 강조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야, 내가 길이고 내가 진리야. 아멘. 내가 생명이야. 누구든지 나만 있으면 된다. 이 얘기를 바울이 재해석해서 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4절부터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 붙들면 돼. 그분이면 그리스도가 우리 필요의 모든 것이야. 그분을 얻으면 다 얻은 거야. 다른데 쳐다볼 것도 없어. 오직 예수만 보면 돼. 이제 그렇게 살아야 될 이유가 뭐냐면은 4절에 내가 이것을 말하는 이유, 내가 이것을 말하는 이유는 아무도 어떤 종교인도 철학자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5절에 시작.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굳건함을 기쁘게 봄이라. 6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까 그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7절에 시작. 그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여기서 이제 이 감사, 왜 이게 좀 생뚱맞게 감사라는 단어가 나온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아니 내가 예수 믿었는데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하지? 막 흔들릴 때 있잖아요. 그때 세상 유혹에 가장 취약할 때거든요. 이제 그때, 아, 나 교회 다니는데, 내가 하나님 섬기는데, 내가 예수 믿는데, 내가 왜 또 이런 일을 당해야 할까? 막 이렇게 상황이 이렇게 될 때 감사함을 하려면 이러는 거예요. 아, 이 상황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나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려고 지금 하나님의 퍼즐을 맞춰가고 있는 상황일 거다라고 믿고 감사합니다. 그러면요, 어떤 상황이든지 감사하잖아요. 그러면 승리의 깃발을 꼽아버리는 거예요. 상황에 지지 않아요. 상황을 딛고 일어서는 게 감사예요. 예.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되고 이런 어려움을 내가 당해야 되는가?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표면적인 환경과 처지 속에 이면적 하나님의 손길, 섭리를 믿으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상황을 이기는 승리의 깃발을 꼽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고, 오직 예수님을 믿고, 오직 예수님을 붙들고, 그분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감사함으로 넘치게 해서, 아멘. 그러면서 8절에 시작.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우리를 유혹을 할 때, 야야, 우리 문화가 그게 아니야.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 전통이 이 안식일을 지켰어, 안식일을 지켰어. 막 그러면서 이렇게 전통이나 또 세상의 초등학문으로 자꾸 이렇게 흔들 때 어떤 경우에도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하니까.
그리스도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니까 의심하지 말고 오직 예수 붙들고 가면 돼. 아멘입니까? 이 얘기를 하면서 다시 이 결론 부분에 가서 9절에 그러는 거예요. 그 안에는 하나님의 신성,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충만하시다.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의 신성, 전능하신 하나님의 신성이 그분 안에 충만하시다. 그리고 10절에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해졌으니, 여러분 이 말씀에 여러분 동의가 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예, 저 예수님 한 분으로요, 저 충만해졌습니다. 할렐루야, 뭐 아멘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닌데 아닌데 이런 분도 있고 그러겠죠. 근데 그 지수 차이는 뭔 차이냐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는 지수의 차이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다. 체험해서 깨달은 사람은요, 맞습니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이제 나올 거고, 아니 모르겠는데요, 아직 이렇게 긴가민가 이렇게 이제 하겠죠. 요셉이 장사꾼들에게 팔려갈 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죠. 그리고 요셉도 난 하나님 한 분이면 돼요, 그러고 왔는데, 그리고 요셉이 낙원으로 이민 가기 직전에 그 하나님 안에 나의 모든 필요가 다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으로 끌려갈 때 다니엘에게 있느니 오직 하나님 한 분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 안에 다니엘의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다 있었죠. 바울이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 설교를 전하는 나도 그래요. 나도. 어렸을 때 성령 체험하고 예수 믿어도요, 항상 그 뜨거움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자꾸 친구들은 담배 피면서 담배 연기 속에 유혹하기도 하고, 예, 소주잔을 들키면서도 또 유혹을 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멸치천대도 하잖아요. 예, 이렇게 하고 올 때, 그럴 때, 아이고, 내가 예수 붙들고 이렇게 가는 게 내가 이게 정말 이게 제대로 가는가, 우리 흔들릴 때 있잖아요. 그때 주님이 하는 말이에요.
그리스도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다. 그 안에서 행하며 뿌리를 박고 흔들리지 말고 가라. 그래서 지금 와서 보면은요, 그 예수님 안에 나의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다 있었어요. 내 능력, 내 실력, 내 노력 말할 수 없어요. 아멘입니까? 지금 이 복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한 분이면 너희가 필요한 모든 것이 그분 안에 다 있다. 그분이 길이다. 그분이 보화다. 아멘입니까? 만 가지 문제의 답이 그분 안에 다 있다. 그분 안에 뿌리를 내리고 어떤 철학이나 어떤 얘기 가운데 흔들리지 말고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을 붙들고 아멘 살기 바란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